2대 3이야 충분히 할만해. 기분이 피 빨고. 저런 거 쏴, 저런 거 쏴, 저런 거 쏴. 나이스. 엎드린 애 있어.
어,
기범아, 그 옆에 엎드린 애 있어. 엎드린 애 보여.
답이다.
엎드린 애 지금 잡아, 지금 잡아. 내 빼꼼 하면 답에 각 안 나오잖아. 그 왼쪽에 있는 거 확인 말고 그 왼쪽에 기어가고 있는 거 보이잖아. 방금. 됐다. 답 라스트.
뭐야?
연막 안에 있어. 보인다. 발 보인다. 발 보인다. 아니, 쟤 말고. 연막 안에, 연막 안에. 폭 있어?
<laughs>
나이스.
영.